안녕하세요. 시들링 소울입니다. 5월은 정말 아름다운 계절입니다. 저는 요즘같이 덥지도 춥지도 않는 계절을 만끽할 수 있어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얼마 전 영상 매체에서 우연히 대운이 오기 전에 몇 가지 징후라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 징조에는 대여섯 가지가 있었는데 들어보니 과연 맞는 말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갑자기 내 운이 바뀌어서 좋은 대운이 생기는 것도 있겠지만 그 대운이라는 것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적용시키는가에 따라 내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다는 것은 상당히 일리가 있게 들렸습니다. 몇 가지가 있는데 간단히 추린다면 첫째, 부정적인 생각이 긍정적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즉, 내 인생은 늘 되는 게 없어. 저렇게 좋은 것은 내 것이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것이 대운이 옴으로써 모든 것을 즐겁게 바라보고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사촌이 땅을 샀다고 했을 때 흔한 말로 배가 아프고 질투가 났다면 대운이 왔을 때는 사촌이 땅을 샀다는 말에 박수를 치며 진심으로 내 일인 양 축하해 줍니다. 이렇게 같은 상황을 내가 바뀜으로 부정이 긍정으로 바뀌게 됩니다. 대운이 오기 전엔 말을 함부로 내뱉고 뒤에 가서 후회를 하게 되나 대운이 왔을 땐 머리로 두 번 생각하고 입으로 한 번 내뱉는 것에 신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말씀하신 분이 이런 말도 하였습니다. 말이라는 것은 씨앗을 뿌리기에 옛부터 말씨라는 말이 있다고 하였습니다. 저는 이 말을 들었을 때 저 간단한 단어의 의미가 정말 제 가슴에 와닿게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바뀌는 징조에는 행동의 변화가 생깁니다. 예전에는 두려워서 고민만 하다가 하지 못했던 것을 대운이 옴으로써 도전하는 자세로 바뀌고 적극적으로 행동하게 됩니다. 우리가 흔한 말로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 행동의 좋은 결과를 설사 보지 못하더라도 적어도 도전했기 때문에 자신의 스타일을 알 수 있는 계기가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규칙적이 됩니다. 우리는 뭔가를 마음을 내고 하다가 반응이 없거나 귀찮아서 이러저러한 핑계를 대며 하지 않게 됩니다. 그러나 성공한 사람들은 누가 보든 말든 꾸준히 규칙적으로 이어나가게 됩니다. 그러한 것들이 쌓여서 결국은 인정을 받게 되고 나중에는 풍요로 보상을 받게 되는 결과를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일을 해도 대운이 오기 전엔 오늘도 나가서 일하는 것이 귀찮고 싫었지만 대운이 오고 난 뒤는 출근하는 것이 즐겁고 빨리 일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즉 이러한 마음가짐이 오늘 할 일을 내일로 미루지 않는 습관을 만들고 그러한 패턴이 쌓여 일을 능률적으로 하게 됩니다. 이렇게 도전하는 삶이 즐거워지고 자신을 믿게 되면 내 주변에 나와 같은 에너지로 좋은 사람들을 끌어당겨지고 내 삶이 점진적으로 나아집니다. 이와 같이 만사가 내가 긍정적으로 바뀌면 내 주변의 사람들도 부정적에서 긍정적 사람들로 채워지는 것이 자연의 강력한 이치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점차 나아가 스스로가 겸손해지고 포용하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면 자신의 타고난 사주팔자까지 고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외에 여러 좋은 말씀도 많이 해주셨는데 이 영상을 보고 느낀 것은 우리가 꼭 대운이 와서 마법처럼 내 성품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10년마다 정해진 대운이 와서 내 인생이 활짝 편다면 이 세상 사람들은 모두가 성공하였을 것입니다. 사주에서 말하는 대운을 불신하는 것은 아니나 제가 생각하는 대운이란 것은 삶의 여러 실험과 풍파로 자신이 다져지고 연그러져서 내 마음의 크기가 커짐으로 세상을 바라보는 관념이 바뀌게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삶 자체가 나를 단련시킨 훌륭한 스승 역할을 하게 될 때 우리는 자신의 가치관과 말씨와 언행이 바뀌게 됩니다. 내가 예전과 같은 생각을 그대로 고수한다면 내 삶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똑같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제의 부정적 생각에서 이대로는 더 이상 이렇게 살 수 없다. 나의 오래된 나쁜 관념을 바꾸겠다. 라는 어도를 낼 때 우리는 언제든지 대운을 스스로 만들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젊은 시절 오래전부터 내 삶이 늘 슬프고 고독하여 점집이나 철학관을 자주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는 말을 두려운 마음으로 많이 믿기도 하였습니다. 나는 어쩔 수 없는 나의 운명이 있다고 아주 철석같이 믿었습니다. 그러나 저는 지금 나의 타고난 운명에 대해 얼마든지 바꿀 수가 있다는 것을 믿게 되고 두근거리는 소망까지 생겼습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현재 내 삶의 여건들이 더 나빠진 것처럼 보일지도 모릅니다. 저는 코로나로 인해 오래 살던 집을 빚 때문에 팔기까지 했으며 겨우 월세로 살게 되었습니다.
저는 예전에 월세로 사는 사람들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무능하기에 저 나이에 월세에 살까 하고 말이지요. 허나 내가 그 입장이 되고 보니 얼마나 나의 생각이 편협되었는지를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모든 사람들의 입장이 되어보지 않고서는 저는 그 누구에게도 충고랍시고 말할 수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내가 아는 것은 아는 것이 아니고 내가 아는 것은 정말 아무것도 없다는 앎을 깨달았습니다. 이러한 것을 깨닫게 해준 내 삶에게 오히려 감사함을 느낍니다. 이와 같이 눈에 보이는 좋고 나쁘다는 상황보다 나의 생각이 전보다 더 긍정적이고 두근거림으로 바뀐 것에 대해 저는 희망을 가집니다. 그래서 먼 배경에서 자신의 삶을 바라볼 때 결코 시련은 나를 불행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나의 그릇을 좀 더 크게 만들고 겸손하게 만듦으로 자신의 존재를 편안함으로 인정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들도 각자의 아픔과 힘든 시련이 분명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왜 나만 이렇게 사는 것인가 하고 세상을 원망하는 마음도 분명히 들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조금만 다른 각도로 바라보게 될 때 설사 그 순간은 너무 괴로워 다르게 바라볼 수 없다 하여도 작은 틈새의 시간에 자신에게 일어난 일에 대해 다르게 바라보는 연습을 한다면 그 1초가 2초가 되고 2초가 10초, 10분 등등 늘어나 나중에는 자신의 상황을 다르게 바라보는 관념이 생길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예전에 안정적 직장과 부자는 아니어도 빚없이 잘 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는 어떻게 하면 한 푼이라도 더 저축하여 돈을 잘 모을 수 있을까 하고 남들과 같은 생각을 가지고 살았습니다. 즉, 내 통장에 한 푼 두 푼 더 모아지는 것에만 집중을 하였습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현실의 재물을 잃어버린 지금의 저는 어떻게 하면 봉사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 하고 생각합니다. 태국에 가서 학대받은 코끼리도 보살피고 싶고 그런 아름다운 영혼과 함께 밤하늘의 은하수를 보고 싶다는 상상을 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내가 모르는 더 큰 세상에 나아가 나의 도움이 필요한 곳에 기꺼이 도와주고 서로 웃고 싶습니다. 꼭 큰 재물이 있어야 도울 수 있다는 생각보다 나의 연민이 필요한 곳에 나를 인도해달라고 신께 기도합니다.
제가 바뀐 것은 통장의 숫자보다 내가 어떤 존재로 되어 있는가에 더 소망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저의 소망들이 이루어질지는 아무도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때론 현실의 숫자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자신을 여전히 바라볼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저 위에 말한 것처럼 저는 작은 틈새 시간을 내어 자신이 되고 싶은 존재에 대해 더 많이 상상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삶이 이끄는 대로 내 맡기겠다는 마무리로 마칩니다. 그것이 요즘 제가 살고 있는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그리고 하루하루 일할 수 있는 일거리와 멀리서나마 저를 지지해주는 영성 친구들과 또한 진심으로 나를 걱정해주는 가까이 있는 친구들이 있어 너무나 감사하고 기쁩니다. 예전에는 앞날이 알 수 없어 불안함을 가졌다면 이제는 삶이 나를 어디로 데려갈지 신비로움으로 바라보는 것이 더 제겐 좋은 느낌을 선사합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지혜를 말씀드릴 깨달은 자는 아닙니다. 그러나 제가 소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정말 깨달은 스승은 나의 내면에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조금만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는 시간을 귀하게 여긴다면, 내가 나의 깊은 10년의 내면을 바라본다면 나의 깊은 10년도 나를 바라본다는 말처럼 어떤 앎이 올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니 침묵하는 그분을 만나러 기꺼이 어도를 내시는 분들에게 무한한 지지와 축복을 보냅니다.